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셜록이가 왔습니다.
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.
네, 오늘의 볼 챔피언은 top 가렌이고요. 상대 챔피언은 top 볼리베어네요. 볼리베어 같은 상대는 제가 저번에도 말했듯이 저는 정복자보다는 착취가 좀 더 안정적이라고 생각은 하거든요. 그래서 착취를 좀 들어줬고, 그리고 이제 부 보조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밀을 들었는데, 이게 왜냐면 볼리베어가 어차피 가렌이랑 붙어서 싸우긴 하는데 나중에 이제 진짜 한 턴 이제 한 칸 그 딜 차이거든요. 네, 킬각 잡는 게 그걸 좀 버텨주고 이제 어찌 보면 승전보로 좀 채워가면서 최대한 이제 그런 식으로 버텨주려고 이제 들어준 거고요. 어, 좀 말이 좀 꼬이는데 한번 볼리베어 상대로 착취론 들고 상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.
어, 이제 볼리베어 같은 경우 보통 여기에서 이제 여기다 E를 많이 쓰더라고요. 근데 그 가렌이 알기 때문에 먼저 한번 들어가 볼 거고, 여기 아마 있을 겁니다.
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.
없네? 없네? <laughs> 이러면 안 되는데? 없네? <laughs> 보통 볼베가 안 보이는 곳에서 E를 여기다 가운데 쓰고 이제 들어오거든요. 대놓고 들어오네요. <laughs>
악행과 싸워라.
게다가 E가 아니죠. W네요. 이거
비열한 놈들.
이런 식으로 딜교 착취만.
우린 불굴의 선봉대다.
착취가 볼베 나쁘지 않아 보이거든요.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서부터가 딜교 좀 주의해야 돼요. 착취만 좀 계속 쌓아주시고 피해주고,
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.
아 이거 못 따라가네.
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.
이런 식으로 짤막하게 짤막하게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. 볼베가 또 E가 돌았기 때문에 아, 착취 E로 먹을 거예요. 볼베 웬만해서. 그쵸?
값을 치르리라.
그러면 이런 식으로 딜교해주시면 되고, 미니언도 잘 먹었죠?
데마시아를 위하여.
네, 상대의 정글이 안 보이죠?
Q를 찍겠습니다. 다음 이 세 개 찍고 Q.
폐하의 이름으로
<laughs> 근데 볼베도 사리기만 하니까
비열한 놈.
이런 식으로 딜교 괜찮죠? 아, 근데 큰 거 놓쳤네. 착취 나쁘지 않아요, 볼베 상대로. 초반에 무모하게만 안 하면 됩니다, 가렌이. 크게 나쁠 건 없고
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.
몇 마리 좀 손해 좀 나겠네요.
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.
되나?
진영을 무너뜨려라!
아쉽다.
악의 무리 죄값을 치르리라.
어?
아군이 당했
아이고야.
영토를 지키기 위하여
멀긴 하다. 잡고.
우리가 곧 정의다. 정의롭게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근데 너무 죽었네. 뭐 먹으려고 할 때마다
저주받을 악당놈들
못 잡네. 아, 아깝다.
진영을 무너뜨려라! 그 전진!
그려주면은 이까지 써주면 라인 밀리죠.
비열한 놈들.
아, 이걸 이렇게 넘어가네. 상대 정글이 일단 안 보이기 때문에 지금 약간 위험해요.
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.
너무 너무 무드다. 잘, 가렌 잘 컸는데 죽어주는 것도 안 좋거든요. 싸워지죠, 얼건이랑.
언제든 준비되어 있다.
경험치도 먹지 말았으면 좋겠는데 다음에 킬각 잡아보겠습니다.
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.
괜찮거든요. 나이스죠? 아, 쭉 밀어줍니다. 라인만 밀고, 어?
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.
나이스죠? 아깝다.
두려워 마라. 내가 간다.
이거는 가렌이 같이 밀어주겠습니다. 뭐야? 들어오나?
승리가 눈앞에 있다.
됐다, 됐다. 잡았다. 잡고, 이런 잘 큰 야스오도 여러 번, 지금 두 번이나 잡아준 거죠. 지금부터는 가렌은 쉽게 죽어주면 안 돼요. 죽어주는 순간에 상대에게 기회를 주는 거고, 네, 게임은 뒤집어질 겁니다.
과감하게
원래 어떤 게임이든 가장 잘 큰 사람은 죽어, 안 죽어주는 게 가장 잘하는 거예요. 아, 이거 강진이시네. 하... 너무 늦게 쳤다.
진영을 무너뜨려라! 악행과 싸워라!
아, 사 대 사? 잘 큰 게 야스오라고 생각했는데 야스오가 아니었나 보네요. 잡고. 아, 너무 아깝다. 아, 진짜. 와! 아, 아깝다. 아, 아깝네요. 얘도 안 좋. 아, 아, 뭐 이런 판도 있을 수도 있죠. 뭐 게임 못하는 것 같고 뭐라 할 수는 없습니다. 좀 더 저 서포 조이 같은 거 말고 쉬운 것도 많을 텐데 그런 걸 해보는 거를 나아 보이고요. <laughs> 아, 저, 쟤도 못했죠. 저도 잘 큰 다음에 사실상 별로 한 건 없기 때문에 어, 이번 판은 사실상 자크가 그나마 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크 준 거고, 딜량은 당연한 결과죠. <laughs> 뭐 상대 우리 팀 딜러들이 딜러, 딜러 워낙 못 넣어서 진 거 같고, 뭐 일단 질 수도 있고, 일단 볼리베어 공략을 해야죠. 일단 볼베 일단 저게 좀 어렵다는 부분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정복자를 들면은 그만큼 라인에 어, 유지력도 좀 떨어지고 볼베가 이제 이를 쓰고 들어오는 딜교를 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도 좀 대응하기 힘듭니다. 어차피 그 상태 돌리, 이를 가렌이 먼저 돌리고 있다고 하더라도 일단 손해를 보고 시작하는 딜교이기 때문에 최대한 볼베가 딱 이를 쓰는 순간 손을 번쩍 들거든요. 그걸 잘 캐치했다가 아, 내가 얘가 어디쯤 쓰겠다 그걸 미리 예측을 좀 하셨다가 피해주고, 그 다음 착취 딜교로 이제 계속 한방 한방 세게 세게 이렇게 하니까 볼베가 초반에 정신 못 차리고 이제 저한테 막 쫄아서 이제는 타워만 이제 옆에 있고 그렇게 크기만 했죠. 이런 식으로 상대도 이제 가능하다는 거 여러분이 좀 볼베 상대로 아셨으면 좋겠고요. 무조건 정복자가 좋은 건 아닙니다. 정복자는 이제 이 한방 한방 딜교가 안 되고 이를 돌리는 딜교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볼베랑 어쩔 수 없이 필연적으로 붙어줄 수밖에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짧게 짧게 딜교해서 최대한 이득을 가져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이제 상대해 준 거고요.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, 이상 셜록이었고요. 게임은 비록 졌지만 네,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거 정도 아셨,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